저는 아이가 셋이었어요. 연년생 3남매가 있었는데 어떻게 하면 좀 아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 이 고민을 하다가, 아, 그럼 책과 함께 하면은 아이들을 잘 키울 수 있겠구나 라고 좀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책을 저렴하게 사서 우리 아이들한테 교육을 시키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면서 제가 영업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영업일을 하게 됐냐면 아이들 전집 판매를 일을 하게 됐어요. 전집 책을 팔면서 처음에는 굉장히 재미가 있었거든요. 지인들이 책을 사주기도 하고 실적도 좋아서, 아, 이렇게 하면 돈도 벌 수 있겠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굉장히 열심히 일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팀장이 올라가고 국장이 올라가고 어떤 문제가 부딪혔냐면, 나 혼자 일을 했을 때는 나의 실적으로만 수당을 먹으면 됐거든요. 그런데 이제 국장, 수석국장으로 있으면서 팀장, 해당한 선생님들을 관리를 하게 되면서 여기에서 어떤 문제가 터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예를 들어서 책을 전집을 샀는데 그게 취소를 하게 되면 그 대물림 수당이 있거든요. 그것을 안 하기 위해서 제가 그것을 다 끌어안는 거예요. 그래서 일을 하면 할수록 손해가 늘어나고, 그리고 관리이다 보니까 선생님들의 점심도 사줘야 되고 사무실 운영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는 돈이 저보다 생각지도 않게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관리자 입장, 그리고 어쨌든 지역구를 운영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회사에서 지원이 아니라 제 사비로 이제 사무실만 운영이 다 회사에서 되지만 모든 지역구 운영은 제가 해야 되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착한 국장 그리고 좋은 국장으로 있으려고 하다 보니까 손해를 보는 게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해당한 선생님들 취소가 되더라도 모든 것을 제가 감당해야 되는, 그러니까 계속 빚이 늘어나는 거죠. 1,000만 원이 2천만 원, 2천만 원이 3천만 원. 그래서 이게 계속 돈을 돌려막고 돌려막고 돌려막고, 아시죠? 현금 서비스 돌려막으면 처음에 600만 원까지 됐다가 어느 순간에 한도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캐피탈도 받아보고 대출을 받아봤지만 어느 순간이면 대출이 막히는 공간이 있거든요. 그게 매월 돈을 감당해야 되는 그 불안감이 있어요. 한 15일 지나면 카드사에서 이렇게 딩동댕동 와요. 그러면 그 불안함 때문에 제가 핸드폰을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그래서 그만둔 경우에는 이게 뭐냐면 더 이상 제가 물질적으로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하면 되겠지, 조금만 더 하면 되겠지. 근데 계속 일이 갈수록 힘들어지니까, 그래서 남편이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여보, 당신 회사를 그만두었으면 좋겠어. 그만두려고 하는 이유는 물론 당신이 나한테 인정받기 위해서 일을 하고 있지만 내가 당신으로 봤을 때는 어떤 회사에 있는 사람이 도움이 되겠지만 당신이 감사일기도 쓰고 내가 봤을 때 많은 사람들한테 영향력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당신이 회사를 그만두고 강사를 하고 책을 쓰게 되면 더 많은 사람들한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될 것 같아. 그래서 난 당신이 회사를 그만두면 내가 당신에게 회사에서 벌어들인 만큼 지원을 해줄 테니 한번 그만두고 자유롭게 한번 일을 해봐라. 그 이야기를 저한테 했었거든요. 그런데도 저는 고민이 되었어요. 왜? 조금 하면 될 텐데, 조금 하면 될 텐데. 그랬던 찰나에 그 놓치고 싶지 않는 나의 꿈, 나의 인생책을 제가 13번 책을 읽었거든요. 13번째 읽은 날 어떤 내용이 나와 있냐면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하지 마라 라는 이야기가 좀 나왔었어요. 그래서 밤 9시 40분에 아, 회사를 그만둬야 되겠다. 그때 제가 딱 나이가 50이었거든요. 50살 10월 정도에 아, 회사를 그만둬야 되겠다. 그러면 나는 정말 새로운 일로 인해서 도전해봐야 되겠다. 그 무엇보다도 저는 거짓말을 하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면 영업일을 하다 보면 늘 거짓말을 해야 되더라고요. 왜? 조금이라도 더 팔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아이들 뭐 책도 안 읽는데 나는 뭐 안 했는데 한 것처럼 늘 거짓말 속에서 살아왔던 삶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거짓말을 하고 싶지 않아서 회사를 그만둔 계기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2019년 11월 15일 날 사표를 과감하게 냈습니다.